안녕하세요. 매직코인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밑에 하단 링크 보시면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정보도 공유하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나누시면서 안전한 재테크 하시길 바랄게요. 오후에는 질리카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질리카는 네트워크 sharding 기술을 사용하여 거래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한 암호화폐입니다. Practical 비잔티 장애 허용이라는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데요. 질리카는 거래 속도와 수수료 측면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도전장을 내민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질리카가 최근 메타버스 서비스 메타폴리스를 출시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 질리카는 그동안 노드에 저장하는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는 sharding 기술로 주목을 받았던 프로젝트입니다. sharding을 통해 코인의 결제 속도를 높이고 수수료 부담을 낮춰 훗날 신용카드 등 기존 결제 서비스를 넘어서겠다는 비전과 함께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메타폴리스를 통해 서비스를 확장하겠다고 발표했는데, 특히 엔에프티를 접목해 메타버스 거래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고 동시에 엔에프티 창작자들의 경제적 이익을 높이겠다는 계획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거래소 업비트에선 지난 일주일 동안 가장 가격이 많이 상승한 코인으로 꼽히기도 했었는데, 투자자들 사이에선 질리카의 메타버스 출시 계획으로 상승세를 이어간다는 말들이 많은데요. 메타폴리스 내에선 아바타를 통해 다른 이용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기본적인 기능뿐만 아니라 엔에프티 거래 등 다양한 블록체인 관련 서비스들이 더해질 전망이 보인다고 하네요. 특히 질리카가 글로벌 엔에프티 거래소 아고라와 협업하겠다는 계획까지 발표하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메타버스와 엔에프티를 연계하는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어 시장에서 얼마나 경쟁력을 가질지는 두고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질리카보다 이더리움 플랫폼으로 통해 만든 엔에프티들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어 질리카 기반 서비스가 플랫폼 패권 경쟁이라는 큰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도 관건인데요. 가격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질리카 투자에 앞서 투자자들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부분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섣부른 투자보다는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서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